보시면은 브롤스타즈를 제가 영상을 찍었거든요. 그게 다 날라갔어요. <laughs> 날라가서 일단 무한의 계단에서 일단 파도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. 벌써 죽으면 어쩌란 말이지. 그러면 밍모 캐릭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밍모. 오늘의 신기록은 500계단? 엘리베이터 타고서도 500계단? 아니면 2편, 3편 뭐 그렇게 될 수도 있죠. 맨날 무한의 계단만 하게 될 수도 있고. 아, 그리고 내일 또 개학이잖아요. 방학이 끝났잖아요. 아, 그래서 저는 숙제가 없어요, 다행히. 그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지만 엄마가 구구단은 외우라고 하네요. 저는 상상도 못했어요. 엄마가 숙제를 낼 거라는 상상도 못했네요. 벌써 죽었네요. 이거 완전 엄청나네요. 그리고 또 PVP를 한번 해볼게요. 와, 그래도 243까지 3계단까지 갔네요. 안녕. 참 못생겼구나. 볼게요. 벌써 죽었네. <laughs> 봐준 거죠. 딱 봐도 봐준 거죠. 저기에서 죽는 거는 사람이 아닙니다. 아, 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. <laughs> 왜? 네, 또 다시 이번에는 무슨 모드를, 유리계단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. 유리계단 모드. 그러면 브롤스타즈 한 개 다 날아가서 아쉽네요. 아씨, 그거 엄청 잘 나왔네요. 탈상 게임이라는 거 한번 해볼게요. 노래는 또 왜 이래가지고 집중이 안 돼요, 노래. 근데 오늘은 촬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집중이 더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네, 그렇네요. 아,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못했네요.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눌러주시고 또 가보겠습니다. 자, 야, 지금 한 몇 분 지났을라나. 오, 방금 엄청 빨리 갔어요. 근데 엄청 빨리 죽었어요. 네. 제가 좀 영상 편집은 이런 건 또 잘하거든요. 한번 배우면은. 아마도 네, 그럴 거예요. 그래서 아까 건 광고도 어차피 자를 거예요. 아까 광고에서 말을 한 번, 두 번 했었는데 제가 그걸 또 자를 수 있을지는 몰라서 필요 없는 부분은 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저 진짜 못한다. 무한의 공동묘지? 이거 한 개 사봅시다. 2000 코인이나 했어. 그래, 올라가 봅시다. 빨리 올라가 봅시다. 빨리 올라가자라. 이것도 잘 됐을지는 모르겠네요. 안에 뒷부분이 조금 좀 그럴 거예요. 아마도. 네, 편집 때문에 모르겠지만, 네, 그래도 보고 싶지 않은 분들은 보지 말고, 뭐 보고 싶은 사람은 뭐 보세요. 그리고 비서를 얻었네요. 누적 1500계단인가 뭔가 올라가가지고, 아니 90, 아유, 아까 또 광고가 나왔네요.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광고 처음부터 저기까지 자르면 될 거예요. 하, 지금 몇 분 찍었을까요? 궁금하네요. 벌써 죽었네. 몇 분 촬영했지? 지금 벌써. 자, 그리고 그러면 오늘 유리계단 모드 한 두 번만 하고 끝날게요. 네, 지금까지 재미없으셨다면 죄송하고, 다음에는 어떻게든 또 재밌는 모드를, 재밌는 거를 들고 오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어떡해! 70계단에서 죽었는 건 좀 그런데.
그래도 엄청 많이 올라갔네요. 아! 또 죽었어. 어쩜일까. 아까는 편집돼서 아마도 안 나올 거야. 아마도 안 나올 거야. 와. 한번 4인 대결 한번 진짜 딱 한 번만, 딱 두 번만 하고 가보겠습니다. 응? 아이, 벌써 떨어졌네. 저 사람 아마 밍모일지도. 아, 저 3등 했어요. 네, 3등 했어. 꼴찌야. 그래도 메달이라도 땄네. 빨리 해봅시다. 삐. 가자, 난 제일 늦게 출발할 거야. 왜냐면 뒤따라온 애들이 좀 못하니까. 나도 못하지만 너넨 나보다 못한다. 날 따라잡을 수 있는 사람은 요 중에서 없어. 아마도요? 그럴 거예요. 제 언젠간 떨어지겠죠. 언젠간 아마도. 떨어졌어! 내가 1등이야. 응, 안 해.